야, 배그 씨발 똥게임 된지 얼마나 오래됐는데.
고래?
야, 씨발, 나 6게임 누를 뻔했어. 아, 근데 이거 존나 무서워. 나 이거 못해. 나 하다가 중간에 끌 수도 있다, 무서워서.
어이 씨발 렉 먹어.
야, 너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. 야, 새로운 안 보냐? 안 볼 거면 끄고.
아, 볼게. 오, 한번 봐봐.
아, 배터리 아껴야 돼. 4일차라서 어려워.
아, 그래? 아, 좀 말 좀 해주면서 해줘. 약간 설명하면서 이해를 할 수 있게.
아씨. 나 아는 게 없어.
아, 그냥 너도 하는 거야, 그냥 대충?
저 늑대는 계속 봐줘야 돼. 늑대가 달려온다 하거든?
아, 늑대 달려오면 막 소리 들리지 않아?
난, 나 늑대를 막아본 적이, 나 4일차까지 늑대를 막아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?
사플로 닫아야 돼. 개쫄린다.
음.
근데 이거 솔직히 말하면 처음부터 그냥 문을 닫고 했었으면은, 닫고 설계 만들었었으면. 근데 문을 열어놨어.
그러면 게임이 안 되지.
맞긴 해.
정신 차려, 임마. 현실에는 움직이는 로봇, 움직이는 로봇 인식을 해. 덤덤덤덤덤덤 덤덤덤덤.
왔어?
카메라 꺼졌어.
카메라 얘네 부신 거야?
아니, 얘네 움직일 때 카메라 꺼질 걸 원래?
어우.
아, 저 씨발 배터리 좆됐다. 아니, 원래 이거 문 닫으면 안 되거든? 어딘지 확인 딱 하고 딱 거기만 닫거나 해야 되는데 쫄보라서 일단 닫고 봐. 어, 발소리 들렸다.
치카 어딨어, 이 새끼. 치카 주방 뒤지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런가 봐. 없는 거 보니까.
<laughs>
아, 주방에서 저걸 저걸 하느라.
빰빰빰빰빰.
아이.
너 2 있냐?
투는 아직 안 샀어.
이거 얼마에 원은?
10,000원.
오, 싸네? 아, 싼 편 아닌가?
아마? 아마 10,000원일걸?
적당하네.
기억 안 나. 산지 좀 되려다. <gasps> 씨발 새끼.
얘들아, 라면을 먹을까?
먹어.
얘네 좀 졸린데 배고파.
경일아, 대가하고 있어?
아니, 롤하고 있는데.
롤?
내가 프레임이 7밖에 안 나와. 제발 프레임이 다 끊겨.
7이 나온다고?
7?
포탈 하나 타는데 포탈을 하는데 한 30초 동안 탄 것 같아.
7 맞아?
포탈 그 짧은 거를. 원래면 3초도 안 걸릴 포탈을 <laughs> 나 혼자 한 30초나 탄 것 같거든?
경일아, 한번 컴퓨터 그 수리 한번 가봐. 본체 들고.
여기까지 왔다.
좋됐어.
왔어요, 왔어요.
언제까지 그렇게 살기 형이라. 본체 들고 한번 가봐.
이렇게 롤창 인생이. 대가가 그래픽이 높은 건 맞긴 한데.
Oh shit. 경일아, 라면 먹을까 말까?
갑자기? 배고픔 먹어?
그래야겠다. 기대.
아, 씨발, 나한테 왜 그래요? 아, 다행이다. 어, 어, 손에 땀나.
아이, 씨발.
아,
아, 저 또라이 아니야, 저거. 아!
오, 쉣, 뭐냐. 새로운 라면 끓이러 가?
몰라.
목소리가 왜 그래?
여보세요.
어,
뭔 상황이야 지금? 상황 설명 좀.
오른쪽에 닭새끼 있고.
야, 배그 풀리면 배그나 할래? 경일아.
응?
뭐야 방금? 뭐냐?
몰라.
어 뭐?
불렀으면 말을 해줘.
아, 예.
경일아, 컴퓨터 안 고칠 거야?
또 고치긴 해야겠다면 어떻게 고치지?
배그 할 거 아니야 나중에. 배그 해야 될 거 아니야.
야, 4시인데 씨발 7%밖에 안 남았어. 아, 좆됐다.
빨리.
아, 씨.
내가 볼 때 희준이 문을 너무 많이 닫아.
왜 안 가? 저 새끼 씨발.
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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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안 해.
벌써부터 시작을 해.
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안 해, 안 해, 안 해.